네, 계속해서 2022 LOL 챔피언스 코리아 스프링 스플릿 오늘의 두 번째 매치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1 선수들이 입장 준비하고 있죠?
그렇죠. 언제나 화제의 중심에 있는 팀이기도 하고 또 정말 전통의 강호잖아요.
예.
지금 LCK 챔피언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그쵸.
언제나. 와!
아,
아니,
이러면 용 포기하면 원래 안 되는데.
근데 힘들어.
아껴놨어.
담배롭지.
아껴놨어.
아, 네.
페이트 위험해요.
페이커 제우스 또 돌격 빅토르.
페이트 위험해요. 아, 이러면 지지면서 또 옵니다.
돌격 빅토르.
나옵니다. 그냥 돌격 빅토르예요.
기격장 아타.
아, 이러면 그냥 밀고 들어가요.
아, 나와라. 아, 테디 치즈. 기분 좋게 이번 스프링 첫 승 신고하는 T1입니다.
페이커 선수를 중심으로 멋진 장면이 정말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고요.
활동!
아, 지금 체력들이
발코나이죠.
라바.
변이.
그래도
아, 잡았어요.
표시 데미지 많이 받았어요.
와,
야, 이거 누구라가?
절대까지 뺏겼어요.
그리고 페이커 등장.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와, 이거는 제대로
이거 기가 막히네요. 마곡점 그리고 땡. 네.
그렇죠. 오히려
이거로요? 이야! 페이커가 번호를 눌렀습니다만.
와, 진짜 르블랑이 혼을 빼놓고 있어요, 완전.
더 빼봤어요.
네. 넘어졌고요.
계속 뱉었는데.
이거 강타 싸움이에요.
네,
강타 싸움. 와, 코르키가 먹었습니다.
로가 코르키가 먹었어요. 이제 코르키가 먹었어요.
케리아가 달려냅니다.
와, 아니 진짜 케리아. 와, 케리아.
성공.
돌아오면 오, 잡고 잡아서
예. 이거는
들어갔어요. 와, 페이커
T1
자, 와,
점사. 경험을 피하긴 했는데
벽을 와! 오!
근데 제우스가 역습!
이거
역습! 미드 빠져나갈 수 있나요?
그래 이거
다 붙었어요. 근데 한 번 더 가운데로 나왔고요.
근데 이거 약간
시간이 길어요.
예. 발사! 발사! 테디! 15연승 눈앞에 거의 잡았죠. LCK 기록이 거대요. 네, 단일 시즌 15연승. 이렇게 해서 16승 달성에 성공을 했고요. 정규 시즌 1위 등등 그리고 뭐 경기
T1의 17연승을 달성하면서 이제 전승까지 한 매치만 남겨두게 됐습니다.
스프링 스플릿의 마지막 정규 시즌 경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1과 DRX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는데 양팀 모두 이제 걸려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많은 게 걸려 있습니다. T1의 최초 정규 시즌 전승이냐 그리고 DRX의 3위냐. 만약에 오늘 경기 T1이 승리하면서 정규 시즌 전승을 달성하면 전입니다. 그리고 전무후무 할 수도 있는 대기록이 달성이 되는 거죠.